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파를 심어놓은 밭에 있습니다. 제가 대파를 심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닐을 치고 하는 방법과 비닐을 치지 않고 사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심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그만 텃밭을 하신다면은 비닐을 씌우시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흙에다가 대파를 놓고 쭉 심고 두둑을 해주시면은 대파 1년 내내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 대파들 작년에 제가 5월 정도에 심어서 계속 꾸준히 먹고 팔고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제가 시장에서 중파, 그러니까는 되게 작은 거, 크기가 큰 거는 보통 이거보다 훨씬 큰 거를 대파로 드시잖아요. 이런 작은 거, 실파가 아니고 약간 중파, 중간짜리 파를 심어서 지금 추가로 먹으려고 그렇게 심어서 놓은 게 지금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꽤 많이 자랐습니다. 한 2배 정도 자랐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키우면은 이런 중파도 이런 큰 대파로 클 수가 있습니다. 대파 많이 드시죠? 정말 집에서 대파 없으면은 안 될 정도로 음식의 맛을 내는 게, 기본적으로 맛을 내는 게 대파입니다. 대파 보통 이렇게 뿌리로 된 것도 사시고 뿌리가 없이 잘 정리된 대파도 많이 드시죠. 오늘 이야기할 것은 이런 대파를 구입하시고 뿌리는 따로 이렇게 잘라서 뭐 육수 쓸 때 그때 넣으시면 아주 좋아서 많이 쓰시는데, 그래서 뿌리가 있는 것을 찾는 분도 꽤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 번 실험을 해보았는데, 지금 요 대파 한 요 정도만, 요 정도 대파 뿌리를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요 정도 남기고 잘랐습니다. 이렇게 자른 지 한 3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자르니까 여기서 다시 새순이 나옵니다. 대파 이렇게 해서 집에서 수경재배로 아니면 흙에다 심어서 좀 나오면 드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이렇게 계속 키우시면은 다시 이렇게 원상태로 대파가 다시 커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것은 이런 대파를 어떻게 하면은 2배로, 3배로 계속 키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도 이런 대파 막상 사게 되면은 그냥 껍질만 까서 뿌리는 버리고, 어쩔 때는 뿌리도 놔뒀다가 육수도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 대부분 버리죠. 버리고 이제 먹거나 그리고 나머지는 쓰레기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텃밭을 하면서 이런 대파를 이렇게 조그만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그것을 키워 가지고 이렇게 크게 키우기까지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렇게 정말 키우기 몇 개월이 걸려요. 그래서 영양분도 많이 공급을 해줘야 되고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런데 이것을 윗부분 한 요 정도만 남겨놓고 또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저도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 대파를 한 요 정도만 남겨놓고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한 진짜 짧게 한 요 정도만 남겨놓기도 하고, 한쪽 화분에는 한 요 정도 좀 길게 남겨놔서 어떤 게 더 잘 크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대파를 뽑았습니다. 대파 보통 뽑아서 이렇게 이게 흑대파라고 이렇게 판매를 하죠. 그리고 정리된 대파도 있습니다. 뿌리가 없으면 안 됩니다. 뿌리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뿌리도 적당히 있어야 되고, 뿌리만 있으면은 이게 뿌리가 많지 않더라도 요 뿌리가 많이 잘렸더라도 여기서 다시 뿌리가 납니다. 그래서 요 뿌리도 제가 뿌리를 좀 다듬을 겁니다. 뿌리를 다듬어 주면은 얘네도 다시 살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새 뿌리를 다시 내게 될 겁니다. 뿌리에 자극을 주면은 새 뿌리가 다시 납니다. 그래서 요것을 두 가지로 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 제가 그 전에 한 보름 넘게 전에 테스트를 했습니다. 요거를 뿌리를 한 요 정도만 남겨놓고 싹둑 잘랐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아니고 줄기를 한 요 정도만 남겨놓고 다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그 줄기가 다시 원상태로 거의 다시 복구가 되고, 조금만 더 크면은 예전같이 한 요 정도 되는 대파를 좀 잘랐거든요. 여기를 쭉 잘랐는데 지금 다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대파를 만약에 드시고 싶다, 좀 더 먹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은 이 대파가 있으면은 대파에 한 요 정도만 남겨두시고 윗부분은 드시고, 하얀 부분이 맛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부분, 최대한 하얀 부분 좀 조금만 남겨주고 잘라서 드시고, 이렇게 잘 관리만 하시면은 다시 대파가 이렇게 이쁘게 커지게 됩니다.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화분에다가 주로 이제 텃밭이 없는 분들이 많으니까, 화분에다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두 개에다가 하나는 좀 뿌리하고 뿌리를 다 우선은 다듬어 주고 뿌리가 잘 나게요. 뿌리를 건드려 줘야지 뿌리가 또 납니다. 그래서 뿌리를 약간 정리해주고, 그리고 하나는 좀 짧게 하나는 좀 길게 해서 두 가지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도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이거 한 보름 정도 키우면은 꽤 많이 클 것 같아요. 이거보다 한 몇 배 정도 많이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대파를 만약에 텃밭이나 베란다 텃밭, 아니면 텃밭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기르실 때가 있으면은 이런 화분도 좋겠지만 스티로폼 화분 좋습니다. 스티로폼은 이제 따뜻하니까 보온성이 더 좋으니까 더 잘 큽니다. 스티로폼 화분도 되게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것을 밑에 부분만 좀 남겨두고 윗부분은 전 먹고, 그리고 아랫부분을 심어보고, 그리고 며칠 후에 얼마나 컸는지 후속 영상을 계속 찍어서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대파를 자를게요. 대파 뿌리는 우선은 너무 많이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거는 좀 다듬어 줍니다. 그대로 심으셔도 상관없고요. 뿌리를 좀 다듬어 줬고요. 너무 많이 자르시면 안 됩니다. 적당히 좀 긴 것만 좀 제거를 해주시고, 그리고 대파를 4개, 8개 있는데, 4개는 요거는 좀 대파 밑에 뿌리와 뿌리를 좀 많이, 뿌리 쪽까지 많이 잘라보고, 하나는 조금 여유 있게 한 4, 5cm 정도 남겨놓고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 정도만 남겨놓고 이거를 다시 심으면 되거든요. 요거는 조금 많이 남겨봤습니다. 아무래도 줄기가 좀 많아야지 빨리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줄기를 많이 남겨뒀습니다. 요 대파는 버리면 안 되겠죠. 집에서 맛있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이거 대파 먹고 또 여기에 대파가 또 자라게 되면은 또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제가 이렇게 심어서 자라는 모습을 계속 뒤에 영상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대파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좀 줄기를 많이 남긴 것이고, 하나는 줄기를 좀 짧게 남겼습니다. 잘 클까요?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영상이 궁금해집니다. 바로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꽤 오랫동안 제가 정성껏 가꿔야 됩니다. 두 가지 실험을 할 거고, 하나는 좀 줄기를 좀 많이 남겨놓고 하고, 하나는 짧게 남겨봤습니다. 많이 남긴 게 좀 더 잘 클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최대한 먹고 짧게 남겨도 잘 큰다 생각되면은 짧게 남겨서 키워야 되겠죠. 요것도 이렇게 아주 잘 커주고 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요거는 먹어야 돼요. 잘라 놓으면은 금세 요것같이 이렇게 새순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뿌리를 지금 조금 살짝 잘라 주었는데, 뿌리 적응을 하고 새 뿌리가 나오고 적응을 하면은, 요것같이 지금 한 이게 보름 정도 된 건데, 요것같이 새순이 나오고 다시 이런 새 가지가 나오면서 대파를 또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후속 영상 며칠 후에 영상을 또 뒤에 남겨드릴 테니까 계속 보세요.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3, 4주 전에 제가 대파를 조금 많이 아시겠지만 대파를 더 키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 3주 전에 대파를 한번 잘라 보았습니다. 얼마나 대파를 잘라야지 대파가 잘 성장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두 개의 화분을 비교해서 싹이 나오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요즘에 대파값이 엄청 비쌉니다. 대파뿐만 아니라 다른 채소 작물이 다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텃밭에서 키워 드시는 게 가장 저렴한 방법이고 푸짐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파는 다년생 작물입니다. 다년생 작물이기 때문에 한번 베어 먹었다고 해서 대파가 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봄에 아니면은 이맘때쯤에 대파를 사다가 자르면은 이제 새로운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맘때 대파를 잘라서 심어 드시면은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대파는 다년생 작물이라서 한번 심어 놓게 되면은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하실 수는 있는데 이것이 자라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대파는 이렇게 요것같이 모종을 사다가 심어서 그때그때 가장 맛있을 때, 적당히 컸을 때 뽑아서 드시고 다시 심고 뽑아서 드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고, 하지만 요즘같이 채소값이 비쌀 때는 대파를 이렇게 잘라서 키워 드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거는 한 3주 전에 대파를 잘라 놓고 다시 키운 대파입니다. 그때는 한 요 정도 남겨놓기도 하고 한쪽은 한 요 정도 남겨놓고 이쪽은 거의 뿌리 부분까지 얼마 남겨놓지 않고 대파를 자른 것입니다. 두 개의 성장이 차이가 큽니다.
이것은 확실히 많이 컸고 이것은 자라는 게 좀 더딥니다. 그래서 확실히 한 요 정도 대를 많이 남기면 많이 남길수록 흰 부분을 많이 남길수록 대파가 빨리 자랍니다. 그래서 너무 짧게 그렇게 해 놓으시면은 자라는 게 엄청 느려서 뿌리 부분을 적당히 남겨 놓은 게 확실히 성장하는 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파를 어떻게 더 한 번 더 잘라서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다년생 작물이기 때문에 토종 대파는 한번 심어 놓으면은 하나가 두 개 되고 여섯 개가 되고 여러 개로 불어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개량된 대파는 한번 심어 먹게 되면은 뿌리가 늘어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종 대파를 만약에 사서 심으시면은 그것을 계속 늘리면서 그리고 씨를 받으면서 씨를 받아서 또 그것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베란다나 아니면 텃밭이 있으시면은 대파를 왕창 뽑아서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밑에 부분을 한 5cm 정도 남기시고 잘라서 드시고, 그리고 다시 대파가 이렇게 자라게 되면은 또 이렇게 잘라서 드시던가 아니면 뽑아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봄이 되면은 모든 작물이 꽃이 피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한 3주 전에 잘라놓은 대파인데 뭐 다는 아니지만 지금 여러 개의 대파 중에 지금 3개의 대파에서 꽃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꽃대죠. 요거 꽃대입니다. 대파 꽃대입니다. 꽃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꽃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요 대는 질겨지고 그리고 나중에 되면은 꽃대가 더 커지고 그러면은 이제 맛이 없어집니다. 대가 엄청 질겨집니다. 지금 만져봐도 아마 대가 이거랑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파를 만약에 뭐 씨를 받으실 거다, 뭐 씨를 한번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은 그냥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 만약에 꽃대가 나온다 하시면은 바로 뽑아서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대파를 씨를 받고 새순을 받겠다 하시면은 요대로 계속 키우셔가지고 대파에 새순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대파를 씨앗을 받고 새순이 나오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한번 이 대파에 씨를 받고 새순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이것을 계속 키워보면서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봄에 겨울에 만약에 대파를 심어서 이렇게 짝뚝 잘라서 한 번 더 먹겠다 싶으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지금 이 시기에 이 대파를 잘라서 해 놓으시면 아마 이 꽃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낮이 따뜻해지면은 얘네도 번식을 이제 자손을 번식해야 되기 때문에 꽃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기 있는 중간짜리 대파들도 얘네들은 아니지만 얘네는 작은 것들은 꽃대가 아직 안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모종들은 안 나옵니다. 하지만 적당한 크기의 그런 대파들은 꽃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대가 너무 질기고 단단해져서 나중에 되면은 너무 단단해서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면 지금 빨리 뽑아서 드시고, 아니면 꽃을 키워서 새순을 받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이대로 잘라서 놓으시던가, 아니면 대파가 꽃대를 다 키우고 그리고 꽃이 피고 얘네들이 쓰러져 죽습니다. 이 대파가 이제 그러니까는 씨를 남기고 죽습니다. 죽게 되면은 요 옆에서 싹이 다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면은 뭐 씨를 받기도 하고 새싹을 나온 것을 다시 키워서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